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진보당 3기 전남도당 위원장 이성수 출마 및 전남의대 설립 입장 발표와 현대제철 순천공장 대법원 승소자 순천공장 업무 배치 촉구 기자회견입니다. 참석하신 분들의 힘찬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 순서는 간단한 민중의례 진행하고요. 참석자분들 소개시켜드리고 이성수 후보님 인사말씀 겸 기자회견 낭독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중의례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1일 윤석열 정부의 탄압으로 산하에 가신 양회동 열사를 기억하고 노동자, 농민, 서민이 인간답게 살아가는 사회를 위해서 투쟁하고 산하에 가신 선배 열사들을 기억하면서 잠시 묵념의 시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상. 네, 묵상 바로. 다음으로 참석자 분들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주최하신 진보당 전남도당 2기 위원장 및 3기 위원장 후보로 출마하신 이성수 후보님 오셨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순천에서 두 분의 시의원님 같이 하고 계십니다. 최미희 의원님, 유영갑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전남도당 부위원장 겸 광양시 지역위원장을 겸임하고 계시는 유연주 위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3기 전남도당의 선출직 중앙위원 여성 몫으로 출마하신 문슬기 중앙위원 후보님, 그리고 광양시 지역위원장 후보로 출마하신 박정철 후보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여수에서 민주노총 여수시지부 최관식 지부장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모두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럼 바로 연이어서 이성수 위원장님, 출마 후보님 인사 말씀 겸 기자회견 낭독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함께해 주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3기 진보당을 힘차게 이끌어 가실 우리 또 후보님들, 그리고 2기 진보당을 함께해 주신 우리 여러 당의 일꾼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제 제가 전남도 의회 브리핑룸에서 출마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순천에서 또 이렇게 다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전남 지역의 엄연한 현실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담아서 진보당 3기 전남도당 위원장에 출마하는 제 출마의 변과, 그리고 우리 지역이 안고 있는 전남 지역과 순천 지역이 안고 있는 현안 주요 문제에 관련된 입장 발표를 겸한 기자회견문을 바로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보당 3기 전남도당 위원장 이성수 출마 및 전남의대 설립 입장 발표와 현대제철 순천공장 대법원 승소자 순천공장 업무배치 촉구 기자회견.
존경하는 전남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동지 여러분, 진보당 3기 전남도당 위원장에 출마한 이성수입니다. 22대 총선에서 진보당은 원내 유일 진보정당이자 전국적인 제4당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국민 속에서 국민과 함께 진심을 다해 동고동락한 진보당에 대한 국민의 사랑과 응원이 만들어낸 한국 정치사의 새로운 장이었습니다. 진보당 당원 동지들의 땀과 눈물, 희생과 헌신, 집단적으로 함께 내딛는 걸음걸음이 만들어낸 한국 정당사의 위대한 대서사시였습니다. 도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머리 숙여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진보당은 집권으로 가기 위한 2단계의 새로운 위치에 서 있습니다. 저 이성수는 다가오는 2026년 지방선거에서 대승하여 진보당을 확실한 대안정당으로 우뚝 세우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전남에서 시장군수 단체장을 반드시 당선시키고 전남도의회 교섭단체를 구성하며 35명 이상의 지방의원을 배출하고 정당 지지율 20%를 확보하겠습니다. 진보당 전남도당이 명실공히 전남에서 대안정당으로 위상과 실력을 쌓아 진보당 집권으로 가는 기관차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전남도당의 역량을 키우겠습니다. 25개 시군 당조직 건설을 완료하겠습니다. 규모와 특성에 맞는 당조직을 건설하고 당 활동이 즐겁고 재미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의 지위와 힘은 당원의 의사를 최고로 존중하는 자세와 당의 구조에서 나오며 자발적으로 나서는 당원의 활동에 있다는 신념으로 당원 민주주의와 소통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청년과 여성 당원들의 역할을 높이고 좋아하는 당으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진보당이 현수막 정치에서 보였듯이 민심과 시대의 흐름에 부합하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활동으로 국민의 더 큰 사랑을 받는 대중정당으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이 채상병 특검 재의결을 부결시키는 만행 앞에서 윤탄핵과 적폐 세력 국힘의 청산, 더 나아가 개헌을 통한 제7공화국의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와 온 국민의 요구이며 과제임을 더욱 분명하게 자각합니다. 앞장서겠습니다.
적자 운영 속에서도 가게 문을 닫을 수 없어 한숨과 시름이 겹겹이 쌓이고 있는 자영업자, 윤석열 정권의 친재벌 반노동 정책으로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노동자, 농사를 지을수록 빚이 쌓여가는 농민, 국민의 고통스러운 삶의 현실 앞에서 국민의 생존권과 기본권을 보장하고 지켜나가겠습니다. 불평등과 저출생 고령화, 기후위기, 지방소멸 등 당대의 핵심적 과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답을 제시하고 국민과 함께 힘을 모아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민생정치의 새로운 정형을 창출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전남 도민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2026년 지방선거 우리 전남에서 진보당 후보의 시장군수 당선과 수십 명의 지방의원의 당선은 진보당이 집권으로 가는 길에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것입니다. 막중한 책임이지만 축복과 영광으로 생각하며 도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들과 함께 즐겁고 기쁘게 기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우리 지역의 주요 현안인 전남 지역 의대 설립 문제, 현대제철 순천공장의 현안에 대한 입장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전남 지역 의대 설립 문제입니다. 당초 전남의대 설립은 지난 3월 12일 전남 민생토론회에서 대통령이 직접 의대 추진을 약속하면서 현실화되었습니다. 이는 전남도민의 절절한 열망과 꾸준한 노력이 만들어낸 정치적 성과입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약속 이후 정부의 추진 의지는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4월 19일 한덕수 총리는 3월 20일 교육부가 발표한 의대 정원 배정 결과를 재확인하면서 이후 전남의대 정원이 차지할 수 있는 공간을 닫아버렸으며, 보건복지부 장관도 김영록 도지사가 전남의대 정원 배정을 요구했지만 명확한 답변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어 우리 진보당 전남도당 박영대 도의원은 지난 5월 22일 김영록 도지사를 상대로 하는 도정질문에서 5월 30일로 예정된 정부의 2025학년도 대학전형 시행계획이 마지막 기회가 된다며 이때 전남의대 예비정원이 담아지도록 전남도의 노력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교육부는 5월 30일 2025학년도 대입전형 시행계획 주요 사항으로 2025학년도 의과대학의 모집 인원이 전년 대비 1,500명 남짓 증가한 4,695명으로 확정했다고 발표했지만 전남의대 정원에 관해서는 전혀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전남의대 설립이 공수표가 되어가고 있는 오늘의 현실은 윤석열 정부가 전남의대 설립에 절절한 여망을 가진 우리 전남도민을 대상으로 사기극을 전개하고 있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도민의 목소리를 담아 윤석열 정부를 준엄하게 규탄합니다. 도민에 대한 약속을 지키고자 한다면 즉시 의대 정원 확대 계획에 반영할 것을 거듭 촉구합니다. 아울러 전남도에도 촉구합니다. 정부의 예비정원 계획마저 확인되지 않는 상황에서 전남도 공모에 의한 의대 추진 계획은 전남도민을 분열시키고 상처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도정을 이렇게 이끌어서는 안 됩니다. 의대 공모 절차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진보당 전남도당은 전남 지역 의대 설립에 대해 다음과 같은 방향과 입장을 거듭 제출합니다. 첫째, 전남 동부권과 서부권의 지역 간 불필요한 경쟁을 유발하는 공모 절차 돌입이 아니라 정부가 예비 정원을 확보하도록 전남도민의 힘을 하나로 모아 싸워 나가야 합니다. 둘째, 전남의대 설립 문제는 대학, 의료계를 포함한 광범위한 전남 공공의료 강화 및 의대 설립을 위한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해서 합리적 방안 제시와 도민의 단합된 결의를 모아 진행시켜 나가야 합니다. 셋째, 전남의대 설립은 전남의 현실과 지역적 상황, 전국적 형평성 등 모든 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더라도 목포대와 순천대 두 곳에 유치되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전남도가 윤석열 정권의 프레임에 빠져 놀아나지 말고 전남도민의 힘을 하나로 모아 전남도민의 요구대로 전남 지역 의대 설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본연의 역할을 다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현대제철 순천공장에서 발생하고 있는 현안에 대한 입장입니다. 현대제철은 올해 2024년 3월 12일 대법원으로부터 최종 정규직 전환 판결을 받은 순천공장 150여 명의 노동자를 수십 년 동안 자신들이 일해왔던 순천공장으로 당장 업무 배치해야 합니다. 현대제철 순천공장 사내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2011년 현대제철을 상대로 제기한 근로자 지위확인 소송이 13년 만에 대법원 판결로 확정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부라는 비판까지 받고 있는 노동부마저도 지난 2021년 순천공장 사내하청은 불법 파견이라 판결하고 전원 직접 고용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법의 최종 판결도 정부의 명령도 그리고 우리 국민의 상식도 모두 일치가 된 사항입니다.
그러나 현대제철은 대법 승소자 150여 명을 교육이라는 미명하에 기간도 명시하지 않는 인문교육을 3개월 가까이 진행시키면서 판결 당사자들을 불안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교육 장소 또한 굳이 교육이 필요하다면 순천에서 진행시켜달라는 요구도 묵살하고 천안, 아산, 경주 등 순천에서 3시간이 넘는 곳에서 강행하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의 이런 만행으로 인해 순천공장에서 자신이 일하던 공정에서 정상적으로 정규직으로 일해야 할 노동자들이 가정적으로는 강제적으로 주말부부, 주말가족이 되었습니다. 노부모를 돌봐야 할 처지에 있는 사람, 육아를 도와줘야 할 사람, 농사일을 도와줘야 할 사람들이 가족 구성원으로서 일상적 역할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지역에서 봉사활동 등 여러 활동을 해오던 사람들의 사회적 삶이 하루아침에 풍비박산이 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언제 끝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정규직 판결받고 환호하던 노동자들은 자신들이 인천이나 포항 등 다른 곳으로 부당한 배치를 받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과 걱정으로 정상적인 생활조차 어렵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가 막힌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현대제철은 더 이상 대한민국 법과 정부의 명령과 국민의 상식을 우롱하지 말고 순천공장 대법 승소자 150여 명을 자신들의 땀과 애정이 깃든 순천공장 근무지로 당장 배치해야 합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을 시 발생되는 모든 문제와 책임은 현대제철에 있음을 분명하게 밝힙니다. 또한 현재 소송이 진행 중인 비정규직 노동자들과는 대법원 판결과 정부 명령에 따라 최종 판결을 기다린다는 시간 끌기 꼼수를 부릴 것이 아니라 직접 고용을 위한 교섭에 즉시 나서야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정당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 현대제철 비정규직 지회와 조합원들에 대한 탄압을 중단해야 합니다. 우리의 너무나도 상식적이고 정당한 주장을 현대제철이 즉시 이행하기를 거듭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우리의 주민이자 가족인 현대제철 순천공장 노동자들이 순천공장에서 정규직으로 정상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저 이성수와 진보당 전남도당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도민과 주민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기자회견에 방송사, 언론사 우리 관계자분들 함께 애써 주셨습니다. 함께 해주신 분들께도 힘찬 박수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더움에도 불구하고 진보당 3기를 이끌면서 새로운 전진과 도약을 위한 웅대한 포부와 의지를 안고 출마 포부를 밝히신 이성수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다음 변함없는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